Imagination.
아, 네. 오늘 어, 되게 반갑습니다. 되게 설레기도 했어요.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과 어, 한 자리에 뵙는 것도 참 쉽지 않았는데 오랜만인데 또 이렇게 한번 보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 눈빛이 굉장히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열정이 넘치는 자리에 이렇게 제가 쓴 것만으로도 너무나 영광이고요. 어, 오늘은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 귀한 곳에 어, 너무나 귀한 분들이 오셨다. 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자랑스러운 스스로에게 한번 박수 한번 치면서 이 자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순서는 어, 시간이 오늘이 저희 그 순서가 되게 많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아메이부터 시작해서 사업 설명, 그리고 성공 스피치, 그리고 wrap-up까지 많은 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일부러 어, 저의 설명을 좀 각설하기로 하고요. 첫 번째 시간을 바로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와이아메이 시간인데요. 어, 젊은 이공삼공의 대표주자 두 분이세요. 어, 제가 이분들의 뭐 설명을 뭐 굳이 드리지 않게, 어, 뭐 알아서 다 상세히 설명하시겠지만 두 분 다 예술적, 미술적 감각에 뛰어나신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암웨이를 시작하셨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 <clears throat> 어, 플래티늄 조은아 리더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플래티늄 조은아입니다. 네, 제가 여기 서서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마이크를 들고 또 막 들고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여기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한 이 년 차 에이비오고요. 네, 플래티늄을 지금 달성했고 지금 Founders Platinum을 가면서 사파이어까지 도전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런 상태고 오늘 이제 이공삼공 미팅에 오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그냥 놀러 오는 것 같아요. 이공삼공 미팅은 그냥 어, 정말 에너지가 너무 좋아서 여기 와서 그냥 놀고 가는 시간 같이 항상 오거든요. 그래서 너무 즐겁게 왔고요. 저한테 와이암웨이를 시키시더라고요. 스폰서님께서 전화가 와가지고 너로 정해졌으니 그냥 준비하면 된다. 뭘 준비하라는 거냐. <laughs> 그때 와이암웨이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와이 암웨이? 그러니까 왜 암웨이 사업을 선택을 했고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럼 어떤 걸 말씀드리면 좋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다가 저를 좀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제가 이 년 전에 이 사업을 결심을 하고 어, 알아보기 시작할 때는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알아봤을까, 도대체 어떻게 결정을 하게 됐을까 좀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일단 그거였어요. 저는 좀 young and rich 있잖아요. 젊었을 때 부자가 되고 싶었어요. 사실 그 전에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제가 이십 대 중반을 넘어서면서 어, 어쨌든, 어쨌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면 돈이라는 수단이 꼭 필요하구나라는 거를 좀 느끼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제 그런 마음에서 일단 알아보기 시작했던 것 같고, 어, 일단 제가 시작을 하기 전에 그냥 제가 왜 이 사업을 하는지 그냥 딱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려고 해요. 제가 이 사업을 이 년 동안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분들 중에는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도 당연히 계시고, 뭐 이 사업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분들도 간혹 만날 수 있었어요. 어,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서도 제가 이 년 동안 포기를 하지 않고 이 사업을 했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이 안에서 정말 자유로웠던 것 같아요. 정말 자유로웠고, 어, 왜 자유로웠나 생각을 해보면, 물론 뭐 이건 직장이 아니잖아요. 저희가 뭐 출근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어서 자유로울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일단 내가 어떻게 시간을 써야 되는지 매일 제가 결정을 했고요. 내가 어떤 장소에 가야, 가야 하는지 오늘 그런 것도 제가 다 결정을 했고, 제가 어떤 사람을 만날지도 결정을 제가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시간, 공간, 사람을 선택을 하더라고요. 매일매일. 그렇게 선택을 하면서 정말 자유로웠고, 어떻게 보면 그 암웨이를 시작하는 걸 기준으로 해서 좀 제 삶이 좀 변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능동적으로. 그래서 저는 일단 암웨이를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학교를 이제, 저는 뉴욕에서 이제 파슨스라는 디자인 스쿨을 다녔고요. 그러고서 한 이 년 반 정도 있다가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저랑 패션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들어왔고요. 어, 그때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무슨 일 하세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냥 어딜 가든 어른들을 만나든 뭐, 어, 항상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들었던 질문이 어, 무슨 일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럼 저는 일레스, 일러스트레이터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왜냐면 그때 제가 뉴욕에서 디자인 스쿨을 졸업을 하고 한국에서 일러스트를 다시 배운 상태에서 그거를 직업으로 삼아서 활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제가 네 이렇게 전시도 하고 되게 프리랜서로서 외주도 많이 받았어요. 뭐 차병원이랑도 일하고 뭐 코오롱 스포츠랑도 일을 했고 되게 대기업들이랑 많이 일을 했었고 되게 그냥 어떻게 보면 꿈을 이뤘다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저의 어렸을 때 꿈은 화가였거든요. 그냥 꿈을 이뤘다고 사실 그렇게 본다면 꿈을 이뤘다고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사실 보여지는 건 되게 좋은데 알고 보면 빛 좋은 개살구인 거예요, 제가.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 꿈을 잘 이뤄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돈도 사실 뭐 돈은 그거에 대해서 뭐 받는 수입은 있지만 프리랜서기 때문에 매일 제가 일을 찾아야만 했고 그리고 또 경쟁도 해야 됐고 막 이런 현실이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잘 나가는 일러스트레이터가 되겠지. 어, 어, 여기저기서 언젠가 내가 찾지 않아도 불러주겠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들어오는 질문들이 있죠. 수입은 어떠냐고. 그거에 대해서 얼마만큼 버세요? 보통 수입은 어떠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할 말이 없었어요. 왜냐면 뭐 많이 받을 땐 정말 많이 받지만 또 일이 없을 때는 어, 어떻게 보면은 되게 걱정스러운 순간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일 년 정도는 또 괜찮은데 막 일 년, 이 년 되고 막 그렇게 되니까 너무 초조한 거예요. 매일매일이. 진짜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고 또 그러면 제 필드에 일러스트라는 필드에서 선배님도 보고 저희 선생님들의 모습을 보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보면 제 미래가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그들도 그렇게 넉넉하게 살진 않았고 매일매일 그렇게 약간 힘들어 하시면서 그렇지만 자기 위로를 하시면서 나는 아티스트니까 괜찮다. 이렇게 우리는 괜찮다. 뭐 이런 식으로 위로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저, 저게 만약에 내 미래라면 저는 좀 많이 걱정이 됐고 싫더라고요. 그러면서 들게 된 생각이 과연 나는 이대로 괜찮을까? 라는 생각을 정말 그때 매일 했던 것 같아요. 이십 대 중반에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괜찮다가도 나 괜찮나? 이렇게 괜찮을까? 그런 생각을 매일 했던 것 같아요. 평생 이, 내가 좋아서 선택한 일인데 이 일을 이렇게 매일매일 스트레스 받으면서 사실 외주를 받아도 제가 그, 그 작업이 제가 그리고 싶은 그림이 아니어도 한 적도 많았거든요. 사실, 사실 돈 때문에. 그러면 제가 그리고 싶은 대로 절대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요. 외주는. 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요구를 하거든요. 근데 하지만 그 돈을 받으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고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제 그때가 이제 그렇게 중반부터 한 이 년 동안 스물일곱 살 될 때까지 계속 고민을 그렇게 하다가 이제 이십칠 세가 제가 스물일곱 살 됐을 때 그게 피크였던 것 같아요. 모든 스트레스와 막 히스테리 부리는 거 있잖아요. 주변에. 제가 그렇게 엄마 얘기를 들으면 그렇게 히스테리를 부렸대요. 제가 조그만 일에도 막 짜증을 그렇게 내고 되게 많이 예민했었던 시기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나름 뭐 예술, 예술고등학교도 졸업을 했고 뉴욕에서 공부도 했고 스펙으로 치면 뒤처지진 않는데 왜 이렇게 매일매일 나는 불안해하고 답답해하고 쩔쩔매는 걸까라는 생각에 되게 너무 힘들었던 시기 같아요. 그래서 사실 딱 그런 거기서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포기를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 하나씩. 그래, 그럼 결혼을 하지 말까? 뭐 그래, 뭐 이 정도면 괜찮지. 뭐, 뭐, 뭘 하지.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 안 그려도 괜찮지. 뭐 이러면서 조금씩 포기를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저는 뭔가 제 이 일을 알아보기 시작했을 때도 그렇고 제가 아까 시작할 때 저는 부자가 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전에 막 부자가 되고 싶은 것보다도 적어도 저는 어떤 생각이었냐면 제가 이 어떤 일을 그러니까 결정을 하는 거 있잖아요. 이 일에 있어서 내가 결정권을 갖고 그걸 결정하고 하는 일, 그렇게 하면서도 내가 한 만큼 정말 딱 그만큼의 보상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이 당시에 많이 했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현실이. 그러니까 저는 나름 열심히 한다고 하고 있는데 어, 그 수입으로 받는 돈이 충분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그렇게 뭐 알아주지도 않고 사람들이 내가 매일 밤새서 작업을 해서 그거를 뭐 마감일까지 맞춰서 내는 걸 알아주지도 않고 그냥 그런 매일 그렇게 그냥 보장도 받지 못하고 결정권도 나한테 없는 그런 이십 대 중반을 보냈던 것 같아요, 저는. 어, 그러면은 나는 내가 결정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정을 해서 내가 한 만큼 일을 보상을 받고 싶은데 그리고 내가 매일매일 하는 이 일들이 뭔가 쌓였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냥 오늘 하고 없어지고 오늘 하고 없어지고 이런 일이 아니라 약간 제 일러스트 그 프리랜서로 살 때는 매일 그랬거든요. 이 작업 끝내고 끝나고 뭔가 쌓이는 느낌이 없었어요. 그러면 제가 할머니가 될 때까지 매일 그렇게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매일매일 그렇게. 아, 그거는 정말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되지? 그렇게 하려면 그럼 난 뭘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딱 들잖아요. 그런 고민을 하게 되면.
근데 다행히도 저는 그걸 좀 쉽게 좀 해답을 찾을 수 있었던 게 이 당시에 저희 이모가 지금 제 스폰서님이신데 이모가 암웨이 사업을 하고 계셨어요. 일 년 정도. 그러면서 하고 계셨고 저희 엄마죠. 그러니까 이모니까 저희 엄마한테 찾아오셔서 매일 암웨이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업 설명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럼 제가 저한테 한 건 아니지만 제가 듣잖아요. 옆에 같은 집에 있으면서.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많이 들었냐면요. 어떤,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매일매일 일을 하는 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노동 수입이 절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니고 노동 수입이 있되 뭔가 그 외에 내가 어떤 시스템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사람은 뭔가 항상 우리가 예방접종도 맞고 막 그러듯이 준비를 조금 그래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모, 제 스폰서님이 매일 와서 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어떤 이 일은 시스템을 만드는 일이야. 매일매일. 그러니까 초반에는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어느 정도 되면은 안정적인 수입이 지속적으로 매달 매달 나와. 그리고 그게 상속도 돼, 자녀한테. 그런 일인데 어떻겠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매일 들었어요. 어, 되게 낯선 얘기였거든요. 왜냐면 저는 학교에서 뭐 자산에 대해서 공부를 한 적도 없었고, 뭐 그런 소득에 대해서는 얘기를 한 적이 없었고, 모든 어른들이 선생님이고 저의 가족이고 모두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열심히 매일 일, 그냥 일을 하고 저축을 하고 그렇게 살면 부자 될 수 있어. 전 이 얘기밖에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어느 누구도 저한테 시스템을 만들라, 뭐 자산을 만들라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제가 딱 그냥 뭔가 뒤통수 맞은 느낌? 이런, 그냥 이거에 뭔가 꽂히더라고요. 그래서 대, 제가 되게 어, 이거, 그러니까 노동이 아니고, 그러니까 노동으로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그게 노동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나한테 시스템으로 남아있는 일을 아, 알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거의 네 달 정도? 네, 네 달, 다섯 달 정도를 되게 많이 알아봤던 것 같아요. 서치도 많이 했었고, 뭐 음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나한테 좀 불편한 음원도 있었고, 뭐 재밌는 음원도 있었지만 그냥 다 들어봤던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지금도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좀 오픈 마인드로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다 저만 옳을 순 없잖아요. 다 그냥 열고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십칠 년 살면서 본 세상이 다가 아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아, 이건 어떻게 보면 또 새로운 세상일 수도 있겠구나 알아봤던 것 같아요. 근데 알아보면서, 아, 왜 그렇게 오해가 많았는지, 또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거부를 했는지 좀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서치를 제가 하면서.
어, 이렇게 듣다 제가 서치를 해보니까 흐지부지 그냥 포기하신 분들도 많았고 정말 많았어요. 근데 그 와중에 끝내 그걸 이루어내신 성공자분들도 있더라고요. 이 암웨이 필드 안에서. 그럼 왜 도대체 저렇게 나누어질까? 왜 그럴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딱 찾아낸 답은 암웨이라는 비즈니스는 저에게 결정권이 있는 사업이에요. 백 퍼센트. 제가 얘를 오늘 내 사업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러니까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나서 어떤 얘기를 할지 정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이 사업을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 그러니까 진심으로 하는지 아니면 정말 돈을 쫓아서 하는지, 그런 것들 있잖아요. 정말 사소한 거지만 하나하나 재결정이 다 들어가는 사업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백 명이 암웨이를 한다고 쳐봐요. 만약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암웨이를 했어요. 근데 암웨이의 모습이 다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오해가 분명히 생길 수가 있는 거고, 사람들이 거절하기도 하는 거고, 또 성공자도 있고 실패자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결정하고 제가 그 모양을 만들어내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누구나 성공하실 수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서치를 하면서 그걸 좀 알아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게 되게 저는 좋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제가 미술을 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뭔가 내가 창조하는 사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다 저에게 결정권이 있고 그 뭔가 만들어진 내용을 내가 다 가질 수 있는 거여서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비즈니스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이거는 좀 뭐 부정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저는 어떻게 생각해요? 요즘 이제 요즘에 세상을 돌아가는 거를 이렇게 배우면서 노력해서만은, 그러니까 노력해서 성공할 수는 있는데 노력만 해서는 성공할 수 없는 시대 같아요. 아이고. 그러니까 방향 설정을 잘 해야지 성공할 수 있는 시대 같아요, 지금은. 근데 그니까 그게 부정적인 게 아니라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그렇게 좀 방향 설정을 제대로 해야 된다고 알고 움직이시면 그게 암웨이든 다른 일이든 하, 그렇게 하신다면 좀 기회가 되는 시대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방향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어떤 방향이어야 될지 좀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좀 암웨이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지금 되게 많이 변하고 있잖아요. 에이아이도 많이 생겨났고 사실 무인 시스템도 많이 생겨나고 있는 시대인데 이런 시대, 언택트고 이런 시대에 내가 과연 어떤 방향을 집중을 해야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저는 변하지 않는 것들인 것 같아요, 그게. 그러니까 본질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본질일까? 암웨이는 이미 그거를 하고 있더라고요. 환경을 굉장히 생각하는 제품을 만들고 있었고요. 그게 다 사람을 향해 있었어요. 사람한테 안 좋은 것들은 만들질 않는 회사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뭔가 이루어지는 모든 노력들을 그 사람들에게 모두 다 보상을 해주는 그런 회사고요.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건 생필품 회사라는 거예요. 정말 사소한 칫솔, 치약부터 공기청정기, 정수기까지 그냥 일상생활에서 저희가 전쟁이 나도 이빨은 닦고 머리도 감거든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본질적인 것들에 집중을 한 회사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이런 시기에 굉장히 어, 알아보면 좋은 사업이라는 거를 제가 좀 알았던 것 같고 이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오늘 어떤 생각을 하고 가실지는 모르겠지만 사람을 돕는 일이에요. 이 일은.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물건을 팔아야 되는 일이라고 다가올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랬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 년 사업을 하면서 알게 된 것은 아, 이 일은 내가 좋은 환경에 좋고 사람에 좋은 제품으로 바꿔 쓴 다음에 그럼 내 라이프 스타일이 변하거든요. 그럼 그 변한 라이프 스타일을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일이에요. 정보로. 그럼 그 사람들이 저를 플랫폼으로 통해서, 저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암웨이라는 회사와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게 연결한 것들이 다 저의 자산이 된다는 거, 그렇게 좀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저의 암웨이를 하고 있어요. 저의 암웨이는 저는 좀 어떤 항상 철학을 갖고 이 사업을 이 년 동안 진행을 했냐면 어떻게 하든 내가 누구를 만나서 어떤 정보를 전하든 진심으로 전하고 저 사람한테 반드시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달한다. 그게 제품이든 이 사업이든 그거를 꼭 항상 아침에 일을 하러 나가기 전에 항상 그걸 명심하고 나가거든요. 그러면서 저라는 암웨이를 매일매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부캐이거든요. 그러니까 본캐는 일러스트레이터지만 저의 부캐는 암웨이 에이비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어, 어떤 일을 하든지 좀 나한테 앞으로 기회가 되는 부캐를 꼭 찾으셨으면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